이 삼 번 문제도 왕왕 질문이 있어서 제가 바로 정리해드리자면, 자, 항상 제가 얘기하지만 저 따라와 볼게요. 출제의도 분석하셔야 돼. 여러분, 그러면 출제의도 적용할 개념을 보셔야 되는데, 우리 가, 이 순경음 비음, 순경음 비음 뭐라고? 입술 소리인데 여린 입술 소리야. 그러니까 경이 가볍다야. 그래서 가벼운 입술 소리를 뭐라고 했다? 순경음 비읍이라고 했다. 어떻게 표기했다? 비읍 아래 동그라미 하나 써가지고 순경음 비읍이라고 했다. 됐습니까? 자, 그런데 잘 들어. 이걸 우리가 내신 대비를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적는 거지, 수능 대비는요, 그냥 바로 이렇게 가시면 돼. 수능 대비로는 그냥 아래 현대국어로 풀어주는 게 원칙이야, 얘들아. 알겠어? 다시 한번 얘기한다. 수능 대비로는 그냥 현대국어로 풀어주는 게 원칙이야. 그러니까 학교 내신 스타일에 따라서 이것도 공부 방법이 많이 바뀌셔야 되는 거고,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수능 기준으로는 현대어로 그냥 보시면 돼요. 됐죠? 그래서 순경음이 된다 바로 보이셨을 거고. 자, 두 번째, 나 같은 경우에 초성 글자를 합하였을 때는 나란히 써라. 이걸 우리가 수능 개념으로 쓰면 아까 뭐였지? 얘? 수능 개념으로 쓰면 구개념 중에 하나가 있었잖아. 수능 개념으로 쓰면 구개념 중에 아까 뭐였니? 여기에 날아갔던 것 같은데 뭐라고 했죠? 얘를? 어두자음군이야. 그런데 내신 대비로 하면은 봐봐. 합하여 사용할 때, 합하여 사용할 때 합용이야. 나란히 병렬할 때 병이야. 쓰다 서자야. 그래서 합용병서라고 하는 거야. 이해됐어? 그래서 내신 대비로 쓰이는 표현과 수능 대비로 쓰이는 표현이 조금 다를 거예요. 수능에서는 그냥 어두자음구민이라는 표현만 쓰시면 돼. 수능에서는 합용병서 이런 표현을 쓰지 않아. 몰라도 돼. 그래서 내신 대비와 수능 대비로 구분을 해놓으시고, 얘는 수능형 문제이기 때문에 수능형으로 가시면 돼. 그래서 아홉 개 개념 적용하셔가지고 어두자음군과 뭐라고? 어, 순경음 비읍 이 두 가지 구개념 두 가지 가지고 적용하신 문제가 다 보일 겁니다. 그럼 어떤 출제 의도였던 거냐? 가를 찾으라는 거야. 가 어디 있어? 순경음 비읍? 여기 있네. 나를 찾으라는 거야. 어두자음군 어디 있어? 여기 있네. 그럼 답이 나왔다는 겁니다. 이해됐어? 그러니까 요런 식이야. 그래서 한 문제 한 문제가 삼십 초 컷도 나오는 이유가 왜 그런 거냐면 출제 의도 개념만 정확히 잡혀 있으면 답이 툭툭 하고 튀어나오는 요런 느낌 때문인 거야. 그래서 제가 이 문제를 해설하면서 여러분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 첫 번째, 수능 대비로는 아홉 개 개념만 현대어 풀이로 이해하셔도 아무 지장이 없다. 대신에 내신 대비로는 이런 녹색 표현들이라든지를 물어보시기 때문에 학교에 따라서 디테일이 달라진다요. 선생님 어디까지 해야 돼요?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학교별 전문 영상 다 뜨고 있어. 벌써 사십 개 학교께 끝났어요. 올해 이십 개 학교가 더 추가가 될 거야. 아시겠죠? 잘 활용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필기 정리하시고 답은 오 번 나왔을 겁니다.